안녕하세요. 가자 베트남입니다. 하노이와 호치민 등 대도시에서의 바이러스 전파가 확산되며 제한적으로나마 명맥을 이어가던 하늘길이 다시 끊어질 전망입니다. 외국에 발이 묶인 자국민을 귀환시키는 비행기마저 착륙을 불허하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한 소식 현지 뉴스를 엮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월 삼십일 오후 코로나십구 국가방역 및 질병통제운영위원회는 박장과 박닌 두 지방과의 온라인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부득담 부총리는 교통부에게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인근 지역에 적시의 지침을 제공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긴밀히 협력하여 질병 통제와 통행인 관리를 하되 화물 유통에는 차질을 빚지 말아달라고 덧붙였습니다. 부총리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를 시행 중인 호치민시에 외국으로부터 베트남인들을 귀국시키는 항공편을 착륙시키지 않을 것을 지시했으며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 오전 영 시부터 십사일 동안입니다. 그리고 하노이시 역시 해외에서 발이 묶인 베트남인을 국내로 귀환시키는 항공편을 일주일 동안 수용하지 않을 것이며 그 기간은 유월 칠일까지입니다. 부총리는 사회적 거리두기, 격리 및 봉쇄가 된 지역으로부터 바이러스가 안전한 지역으로 절대 확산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지난 주말부터 오늘 오전까지 베트남 코로나십구 확진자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확진자 수가 사백사십칠 명을 기록한 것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확진자 수가 더욱 증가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해외 입국자를 포함하여 오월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이백팔십육 명, 오월 삼십일 일요일 이백오십일 명, 오월 삼십일일 월요일 이백십사 명, 유월 일일 화요일 오늘 오전까지 백십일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베트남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 수는 총 칠천삼백이십일 명입니다. 자국민 귀환 항공편의 착륙마저 불허하며 코로나십구 방역에 초강수를 드는 베트남 현황 전해드렸습니다. 대도시의 집단 감염 초기 봉쇄 조치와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 그리고 하늘길 차단까지 베트남을 불안에 떨게 하는 전염병 확산 전망의 향방은 지금부터가 분수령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